양준혁 전화 한번 해볼까? 저랑 야구 중계 같이 했었잖아요, 한 몇 년. 좌측 높이 뜹니다. 자, 김현수. 오!
저기.
얘는 벨소리, 얘는 벨소리가 이래. 전화 안 받네. 안 받을 수도 있지. 안 받는 거 보니까 내 번호를 모르나 보다. 지웠나 보다.
여왕이 돌아왔습니다. 김연아가 왔습니다. 세계 피겨 역사가 이 순간에 써.
소치 올림픽 때 우리 주장이었고 계주 금메달 땄던 조해리 씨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지금 애들도 가르치고.
음.
전화 한번 해볼까? 안 받으면 어떡해.
안
<laughs> 내가 며느리 삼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친구야. 조해리 쇼트트랙 해설위원.
조해.
해리포터 나와주세요.
네, 해리포터 나왔습니다.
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어, 잘 지내셨어요?
요즘 어떻게 애들 가르치면서?
네, 요즘에 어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선배님하고 후배하고 있는데
네.
영상통화 하자는데 괜찮아?
지금, 지금요?
아, 이거 영상 이거 누르면 되나? 이거 왜 이러지? 어, 난 이거 안 해봐가지고.
어.
야, 좋은 세상이다.
그저 손주 생겨야지 그거 쓴대. 좋은 세상이다 정말.
이렇게 된.
어.
야, 영상이 안 되는데.
네트워크 연결 상태가 안 좋아서 끊어졌어요.
신호가 끊겨요. 이렇게 나오네. 여기가 지하라서 그런지 영상이 잘 안 돼요. 얼굴 보여주기 싫은 거 아니야?
<laughs>
우리 이창섭 선배님이라고 에스비에스 앵커 하시고 그 예전에 국회의원 선거 나가서 한번 떨어지셨어. <laughs>
평창에서 그 저기 해설하시는 거 멋지게 해설하는 거 잘 봤어요.
네.
네, 요즘은 저기 후배들 가르치고 있다고요?
네. 네, 후배들도 가르치기도 하고, 빙상장에서 근무하면서 뭐 운영이나 이런 행정 쪽으로
네.
어, 행정.
오.
사무도 네, 일을 하고 있고.
유튜브 한다 그러니까 자기 일하는 것도 홍보도 안 해. <laughs>
아. <laughs>
골프 시작했다는 얘기 들었는데.
지인분들이랑 같이 필드를 처음 나간 거예요. 처음 골프채를 잡은 날에.
아, 아, 아.
<laughs> 지금 또 활약하고 있는 이 김효주 선수와 좀 알려주겠다고 하더라고요.
효주. 효주는 나도 엄청 친한데 내가 용돈 줬어.
잘했어.
<laughs> 오만 원. 전희경 씨도 저거잖아. 세미프로잖아. 김효주, 전희경, 조해리, 배기완 한번 해야 되겠는데.
아, 한번 초대해 주시면.
응? 오케이. 앞으로 저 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
감사합니다.
고생하고.
항상 건강하시고요. 더위 조심하시고요.
안녕.
네. <laughs>
참 좋은 친구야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